알아두면 100% 도움이 될 법률 정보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스튜디오 1005 사회정의구현 기획 코너 우리 동네 변호사. 법무법인 법승의 이승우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댓글 열심히 다는 변호사 이승우입니다.
진짜 다세요?
네, 열심히 답니다.
오, 그래요?
네, 최근에 들어서 열심히 달고 있습니다.
네.
네.
좋아요도 많이 하고.
좋아요는 거의 매번 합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저는 좋아요 정도지 댓글은 좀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아, 예, 예. 싫어요는 용기가 필요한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좋아요는 용기 없어도 되더라고요. 네, 네.
자, 오늘 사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배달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최근 같은 아이디로 악플 리뷰가 계속 올라옵니다. 음식 맛은 주관적이니 그럴 수 있다 싶어 넘어가려고 했는데 음식에서 시궁창 냄새가 나는 걸 보니 음식 쓰레기로 만들었다. 이런 악플 때문인지 요즘 매출이 크게 떨어집니다. 최근에는 밥맛 떨어지게 고물 타고 배달한다라고까지 적었더라고요. 이런 리뷰 처벌 가능한가요? 하셨습니다. 리뷰 자주 보고 선택하죠. 근데 이렇게 심하다 싶은 내용도 가끔 봅니다. 이런 악성 리뷰 처벌 가능한가요?
네, 당연히 처벌 가능하고요. 배달 음식 주문하실 때 이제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리뷰 별점 안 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네.
자, 별점 낮으면 일단 빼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주문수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이러다 보니까 리뷰 하나, 순위 밀리냐, 평가가 달라진다, 이렇게 해서 업주분들께서는 그거 하나하나에 신경을 엄청나게 쓰시죠.
네.
자, 그렇지만 단순히 악성 리뷰를 썼다, 그 자체만 갖고 무조건 처벌한다, 이런 구조는 안 되겠죠. 왜냐면 표현의 자유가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그럼요.
정보로서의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자, 사실에 기반해서 후기를 작성했다. 그러면 정보 공유인 거죠.
네네.
공익적 목적이 있다.
네.
누군가를 도와준 거 아닙니까? 처벌받을 수 없고요. 또 단순한 의견 자체는 범죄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냉면을 먹고 냉면 육수에서 좀 비린 냄새가 납니다. 너무 좀 단 거 아니에요? 먹기 힘드네요.
아하.
자, 이런 정도 된다고 하면 이게 진짜 사실에 기반했다라고 본다면 솔직한 나의 느낌이에요.
예. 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건 전혀 이제 문제가 될 소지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사례 보면은 표현이 좀 과하거든요. 뭐 시궁창 냄새가 난다, 고물 탄다, 밥맛 떨어진다. 자, 이런 경우는 처벌이 안 되는 건가요?
네.
자, 표현의 자유라고 해도 이건 분명히 한계가 있죠.
네.
그 내용이 비판적이거나 다소 과장이 있다 해도 뭔가 사실에 많이 기반을 했고 약간 넘었네 이 정도라고 한다면 우리가 체험하고 느낀 점을 쓸 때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업무방해죄가 되거나 또는 다른 범죄가 되지는 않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자, 그런데 사례처럼 시궁창 냄새, 아주 극단적인 표현이죠. 굉장히 극단적인 표현이고 음식 쓰레기로 만들었다.
그렇죠. 음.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공격적인 어휘를 쓴 겁니다.
네.
또 뭐 육수에 밥알이 있는 걸 보니 음식 재활용한 거 아니냐.
어.
이렇게 되면 얘기가 달라지죠.
음. 네.
허위 사실까지 막 이제 치닫는 겁니다. 자, 이렇게 명확하게 확인도 안 된 내용을 마치 진짜다, 사실이다 이렇게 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허위 사실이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업무방해 혐의가 인정될 수가 있고 형사처벌까지 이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네. 음.
자, 허위 리뷰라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하고 영업에 아주 큰 영향을 줍니다. 심지어 이제 문을 닫는 가게까지 있으시고요.
그렇죠.
어떤 분들은 극단적인 선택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사장님들이. 네네.
자, 업무방해죄 처벌 굉장히 강하게 받을 수가 있고요. 혐의가 인정되게 되면 5년 이하의 징역, 1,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는데 이 허위 리뷰로 인해서 입은 피해가 크면 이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하급심 판례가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이 반복적인 허위 리뷰에 대해서 최근에 인천지방법원의 판례 하나가 1,500만 원을 인정했습니다.
어. 네. <gasps> 오.
네, 반복적으로 허위 리뷰 댓글을 달았던 것에 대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하셔서 벌금에 준하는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도 있다라는 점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자, 이 내용 보면 음식 맛뿐만 아니라 뭐 고물 타고 배달한다 이런 식의 인신공격까지 있었습니다. 이것도 처벌에 포함됩니까?
네, 문제될 수 있죠.
음.
특정인에게 욕설이나 폭언하거나 또는 뭐 고물을 타고 배달하는 게 사실 중요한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뛰어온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건데요.
그럼요. 그럼요.
자, 이건 모욕죄가 성립할 수가 있고요.
아.
물론 이제 처벌 형량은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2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또 다른 손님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목적이 있나?
음.
배달하는데 뭐 어떻게 온 게 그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겠죠.
그러니까요. 네네.
자, 단순 비방, 인신공격성 글을 남길 경우에는 이게 사실이라 하더라도 사이버 명예훼손죄, 그러니까 정보통신망법 위반이 성립할 수가 있고요.
음. 네.
이 행위와 관련돼서는 어디다 남겼든 작은 곳에 남겼어도 해당되는 그런 사이트에서는 또 일파만파 막 전달될 수 있는 거죠.
음. 그럼요. 막 퍼져요.
캡처도 될 수 있고 막 복사될 수도 있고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네네. 네.
자, 그래서 일반 명예훼손죄보다 더 무겁게 이제 처벌될 수 있는데요. 자, 사실에 기반해서 썼다라고 하더라도 아까 같은 비방, 인신공격성 글이라고 한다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일은 더 커지는 게 허위 사실인데요.
아.
허위 사실을 적시하는 거, 댓글도 이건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네, 민주주의 국가를 망가뜨리는 행동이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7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까지 껑충 처벌이 뛰어오릅니다.
<gasps>
자, 만약 사이버 명예훼손죄와 업무방해죄가 모두 인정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네, 더 중한 죄에 정해진 형량으로 가중처벌을 받게 됩니다.
네.
자, 이런 경우 이제 사장님들 어떤 식으로 대처하면 좋을지도 좀 알려주세요.
네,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업무방해죄 처벌 수위가 이제 피해 정도, 반복성, 그리고 가해자의 전과, 또 혹시 그것이 경쟁업체인지, 이런 것들, 또 평상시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른 형태의 공격도 있었는지, 피해 합의가 있었는지, 이런 사항들을 참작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음. 아하. 음. 네.
자, 악성 허위 리뷰로 일단 매출 피해가 객관적으로 발생했다라고 하게 되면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고요.
네. 음.
금전적인 걸 넘어서서 위자료 청구도 가능해집니다.
아, 그래요?
예. 자, 그러려면 구체적인 피해 내용과 이에 발생된 피해 금액의 인과관계를 입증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계산이 불가능하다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통상적으로 법관이 봤을 때 이 정도의 피해는 발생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 민사소송법상으로 그렇게 인정해줘라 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인과관계가 확실하게 인정되지 않아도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어. 네. 음.
그 점을 믿고선 한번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
예.
그리고 이제 지속적인 악성 리뷰 글을 일단 캡처해서 잘 보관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네.
삭제되거나 사이트가 폐쇄되거나 또는 여러 가지 사유로 사라질 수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리뷰가 올라오기 전에 성실하게 매출을 신고해 놓으시고, 매출과 관련돼서 리뷰 후에 매출 자료 감소, 이건 보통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 같은 게 정확하죠.
네. 음. 음.
자, 그런데 그런 것들을 갖고 판단하시면 되고, 영업 손실 관련돼서는 요새 손해사정사들이 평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평가 보고서를 첨부해서 정리를 하면 법원도 피해 상응하는 일정한 손해배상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인정하기 쉬워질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네, 그래요. 자, 변호사님, 그럼 오늘 한 줄 마무리 멘트는요?
악마는 당신의 평범한 허위 댓글 속에 숨는다. 오늘날 같이 이제 정보가 엄청나게 빠르게 퍼지고요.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이제 익명성 뒤에 숨어서 의도적으로 거짓 정보를 막 퍼뜨리는 그런 시대에 여러분께서 작성한 하나의 거짓말, 이런 것들이 이상동기 범죄로까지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당신의 삶으로 또 우리의 삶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점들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업무 방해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법무법인 법승의 이승우 변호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